박지만 이지 회장의 부인인 서향희 변호사가 지난달 말 쌍둥이를 출산한 것으로 6일 알려졌습니다. 2004년 결혼한 박 회장은 10세, 1세 아들 형제를 두고 있는데 지난 2월 22일 김종필 전 국무총리 부인인 고 박영옥 여사의 빈소를 방문한 자리에서 부인의 쌍둥이 임신 사실을 알린 바 있습니다. 서 변호사가 이번에 쌍둥이를 출산해 박 대통령은 셋째, 넷째 조카를 한꺼번에 얻는 경사를 맞게 됐습니다. 그러나 중남미 순방에 따른 피로누적으로 일주일간 인두염과 위경련 증세를 앓은 탓에 아직 쌍둥이 조카들을 만나지 못했다는 전언입니다. 민경욱 청와대 대변인은 이날 오전 춘추관에서 기자들과 만나 박 대통령이 축하 전화나 축하난을 보냈느냐는 질문에 거기에 대해서 아는 바 없다고 말했습니다.